뭐 하거지? 내가 파란색한 장을 먼지로 만들었지 내가 먼지로 만들었지. 멘탈이 붕괴되었죠? <laughs> 아, 타졌죠? 나나나 <laughs> 언제 컵을 먹었어 네. <laughs> <좀 전에. 웃음> 아, 아, 나나나나나나나나 나가기 전에요 아 그래서 머그컵 수령가지서또 모르네요 네. 아, 오. 왜 자꾸 뺏어가고 그래 아 뭐야 너너먹고 <laughs> <laughs> <그런 거 그거? 웃음> 노란색이 있다고? 아좀아 아, 사실 노란색 있는데 노란색 색이 있어갖고 거지 같았거든요 <laughs> 근데 뺏어가네 아, 씨, 열받네 <laughs> 그걸, 그걸 또 뺏어가네 아 열받네 왜! 너도 뭐가 컵 생기고 좋잖아 뭐열 받을 게 아니지 아, 너도 생겼잖아 그게 열 받지 <laughs> 왜! 나 플러브 럽! 1 빼기 1은 0이어야 되는데 왜1 0 0인데 1이냐고 <웃음> <웃음> 어? <laughs> <laughs> 아끝이없어했어 그게 운명이야 나답들 뭐한거지? 내가 너의 파란색 한자를 먼지로 만들어버렸지 <laughs> 그래? 나 방금 똑같은거 당했는데? 나너나 방금 <laughs> 파란 <파단어> 거 먹으려고 했는데 <웃음> 터졌는데 내가 <laughs> <야>, 먼지로 <laughs> 만들었지 아... <laughs> 안 돼! 유령 u don't use the s y m b o 가야 돼요? 예? 유령은 무조건 d 층부터 가야 돼요? 예예. 예. 무조건 e idea? Yeah? You d o n 만막 s e the symbol on t h 어 i s l 게아 d 안 돼! 안 돼! 네. 아, 기습 공격이었는데! 와, 나 진짜 카드 너무 안 좋은 것 같은데. 아. 무차, 기습 공격! 안 돼. 없어요. 안 돼, 폴리 펄리. 아, 빨리가 있었어. 아. 어, 방어 봐. I'm going to go t 야 the world. I'm